거기에
주당서원에 지금 봄이 왔습니다. 새로운 강아지들도 왔고요. 아이고,
이거 나가지고 이 안에 이 안에 안에
강아지들 집 만들어서 이렇게 안에 두 명씩 두 마리씩 지금 짝을 지어줬습니다. 자, 텃밭에서 지금 밭을 일구는 소리가 나는데요. 한번 가볼까요? 오, 어우, 수탁 힘차게 온다. 아, 푹. 자, 교식님은 참 일도 잘하시네요. 와, 여기다 뭐 심을 거예요?
야?
여기다 뭐 심을 거예요?
모르지 뭐요.
아, 일단 일구 넣는 거예요? 삽으로 일일이 저렇게 밭을 일굽니다. 매월당님은 뭐 하시나?
내가 뭐 대박을 세워 만지고 대박을 세워 놓은 거지.
오, 대파 심으시네? 그 앵두꽃이에요? 그걸 따면은 저거 꽃 앵두를 못 먹잖아요. 응?
자두.
앵두꽃 가지를 다 쳐버리면 앵두 올해는 못 먹겠네.
이게 앵두가 아니라 이거.
아, 앵두 아니에요? 앵두나무. 그거 무슨 나무지? 신기하네.
자두.
아, 자두나무예요? 자, 자두꽃이 활짝 폈는데 가지가 너무 중구난방으로 뻗쳐서 지금 가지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또 대파도 이렇게 다시 심고 있고요.
이빨 심어. 어.
음.
너무 가을로 나가지 마요, 저시가. 저 안으로, 저 안으로.
에휴. 나란히 나란히 대파 심고.
이러면 이게 이제 밑에 걸 못 뽑아 먹으면
네.
위에 거만 뜯어먹으면 몇 년 뜯어먹어.
아, 잎사귀만 뜯어먹는 거라는 거잖아, 그죠? 뽑지 말고.
그럼. 이게 앵두나무죠.
아, 이게 앵두나무구나.
자, 비오씨 일 잘하네. 예? 일 잘하신다고. 쑥쑥 파는데 그냥. 예, 파. 파뿌리를 잘라줘야 되지 않나? 너무 길지 않나?
아니야.
응?
미안한 소리 다 들어보겠네.
<laughs> 파뿌리를 잘라서 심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뉘어서 파를 심고. 저기다 뭐 무슨 씨앗 모종할 거예요?
어디?
여기요.
상추.
아, 상추. 오늘 심어요?
어, 어.
상추? 어, 오늘 상추 심는데요. 여기는 파 심고, 저쪽에는 상추 심고.
거기 파 뽑아놓은 거 있어.
어디요?
거기 네 발이 있는데. 한번 심었어?
<laughs>
응.
지금 닭이 탈출 시도하고 있습니다. 닭아 오면 안 돼. 거길 또 높여야 되겠네. 머리가 좋네. <laughs> 집어넣었어요? 아까 나왔던 거?
어?
다리 다시 들여놓은 거예요?
어, 집어 들었어.
아, 들어갔는데 또 탈출하려고. 탈출 도동따. 나오면 안 돼요. 꼬꼬다가 나오지 마. 네가 나오면 다 나오고 싶어진단다. 음. 음. 자, 이제 파 심을 거고. 오!
또 따로, 야.
자, 저거 아주 <laughs> 후두두둑 나오는데?
일단 나왔으면 이렇게 예쁘지만 해줘. 살살만 해. 솔직히 하지 말고. 저 목욕탕 저 깍지로 끌어봐. 파 일로 가져와. 파. 어? 어? 파 가져오라고. 장을 귀가 먹었나?
너무 어린데요. 아, 그러니까 지금 키워가지고 한다니까.
뭘 치워?
파.
어디다 치워?
이걸 고루 편하게 이래, 이래 하면 안 돼.
나도 올라가.
어.
이거 수도가에 갖다가
응. 아, 다시 수도권 갖다 놓으라고?
그거 가져와, 담지야.
예.
그거.
뭐요?
책상 위에
예. 오! 책상 위에.
저기 배 상추씨 있어.
상추씨? 예.
어.
이거는 더 심어, 키워서 심는다고요?
어, 저짝 갖다 놔.
어, 이거 뿌리가, 뿌리가.
그건 하나고 또 가져오라고. 너무 가오로 나가지 않지. 그 짝으로는 뭐. 여기, 여기도 편하게. 일로 와, 여기. 어, 편하게. 편하게.
이거 하고
아, 일로 와. 뭘 그러니 이유가 많나. 아, 편하게 해야지. 저 골을 캐지. 그럼 여기 하고. 편하게 하라고 저짝으로 가니까. 골을 캐가지고 심어야 된다고. 그 고추 말뚝 오대 오사리에서 가져올 때 있나?
수중에 보고 가져와.
아, 교식이가 저걸 달래는데.
뭐를?
저 마당에 거를.
그건 뭐 하려고?
모르지 뭐.
우리도 필요한데. 몇 개, 몇 개 주고 어떻게 가져오지?
어.
상추 이름이 신기한, 신기하네.
어?
이거 적치마 상, 적치마 상추고요.
적치마 붉은. 붉은. 어.
또 이거는 담배?
어.
농협 담배 상추입니다. 오늘은 요거 두 가지 심을 거예요.
세 가지.
또 있어요?
그거.
얘 또 뭐야? 이거는 뭐, 뭐야?
적상추.
<laughs> 뚝섬 적, 적충면.
어.
신기하네. 왜 이름도 희한하게 자랐네.
어, 어.
자, 이렇게 오늘은 담배 이렇게 세 가지를 담배랜다. 참. 상추 이렇게 세 가지를 심을 겁니다.
아이고, 정신 졸랐다.
와. 자, 자유로운 영혼 닭 한 마리. 야, 니는 오, 어떻게 이렇게 잘 나오냐? 다시 들어가 봐. 어? 탈출도 잘해.
아니, 오토바이를 결혼하니까 세월호 안 거야?
탈출도 잘하는 닭 한 마리. 나무에서 푸르륵 날라가지고 뛰어나왔습니다.
오늘
자유롭게 뛰어노는 닭들입니다. 자, 한쪽에서는
돈 없으면 어디 가지 못하겠다.
상추 심느라고 밭을 잘 고르고 있습니다.
돈 없으면 어디 가지 못해.
음. 삽질하는 남자, 또 저걸 뭐지? 갈퀴질하는 남자, 구경하는 남자. <laughs> 삼인방. 우와, 금방 다 팠네.
에이.
밭 한 고랑을 금방 쫙 골랐어요. 야,
오케이.
자,
아유, 저쪽에 치워. 치워.
물 맞아 마시고.
어, 어, 아, 구경만 해, 구경만.
예. <laughs> 물 마시고.
구경만 해, 땀 들어가게.
그냥 슉슉슉 뿌리면 되나? 상추?
물 더 떨어져?
예.
어. 어. 이거 들여놓고 일로 오세요.
자, 이제 밭을 다 골랐습니다.